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 김철오 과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독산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뭐냐? 신독산역이 25년도에 개통을 한다고 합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양가보다는 나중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 1분 이내에 있어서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인근의 대형 마트, 병원, 재래시장 등이 인접해 있어서 인프라 또한 굉장히 잘 갖춰진 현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촬영 나온 이유는 최초 분양가에서 5천만 원이나 할인을 해서 제가 촬영을 나왔고요. 분양가는 4억 초반부터 시작을 하니까 분양 다 돼서 사라지기 전에 연락 주시고요. 총 2개의 동으로 100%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으니까 주차 공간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전실인 현관부터 만나보실게요. 네, 전실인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현관은 바닥 시공은 포실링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그리고 키 큰 장, 신발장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잘 작동을 하고요. 화이트 톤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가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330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작지 않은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TV 한 55인치 TV 놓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4인 소파 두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큰 환기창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막힘은 없습니다. 그리고 신축 현장답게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 공기순환 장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방 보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 따로 사실 필요 없이 의자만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아래쪽에 수납장, 그리고 밥솥 놓는 공간 또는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3구 가스 쿡탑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닫기 쉽게, 음식물 튀었을 때 닫기 쉽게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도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냉장고 자리인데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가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000에 2800 사이즈 나오고요. 저 같으면은 이쪽에다가 킹 사이즈 놓고 이쪽 앞쪽에다가 화장대 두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나져 있는데 막힘 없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사항으로 넣어져 있고, 또 여기도 환기창이 두 개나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도 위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나져 있고요. 그 다음에 수건장, 전기, 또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200에 2800 정도 나오고요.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어린이 방으로, 아이 자녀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는 이쪽으로 싱글 침대 하나 놓고요. 이쪽이나 이쪽으로 책상 하나 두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은 낮아 있는데 밖에 보시면 막힘은 조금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200에 2300 나오고요. 아까 두 번째 방보다는 훨씬 폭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성별이 다른 자녀방으로 좀 더 예쁘게 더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환기창도 같이 놔져 있고요. 여기는 베란다까지 있는데 베란다 보시면 베란다에도 환기창이 놔져 있고 보일러 들어가 있고 수전까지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놓고 잔진까지 두고 쓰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수건장, 세면대, 변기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진 느낌이 드네요. 자, 잘 둘러보셨나요? 일단 이 영상의 포커스는 2025년에 신독산역 개통 예정인 호재가 있는 현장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 또 3룸에 화장실이 2개인데 4억 초반에 분양을 한다는 겁니다. 몇 세대 남지 않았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집 보여드리고 상담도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